뉴스쇼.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은 날씨가 뉴스입니다. 서울 영하 12도, 바람 때문에 체감온도는 영하 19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원래 겨울이 춥다지만 이번 한파는 북극에서 내려온 한기라 그런지요. 며칠이 지나도록 꼼짝 않고 강력합니다. 그런데요, 일명 김영란법은 시행 1년 만에 결국 꼼짝했습니다. 농축수산물 선물에 대해서는 10만 원까지 올리고 대신 경조사비는 5만 원으로 줄이는 안이 어제 통과가 된 건데요. 농어민들은 환영이지만 왜 누구는 안 되고 누구는 되는 것이냐. 형평성 논란도 불거집니다. 이러다가 계속 슬금슬금 꿈쩍꿈쩍 뒤로 후퇴하는 건 아닌지. 부정부패 원천 차단이라는 원래 취지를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출발하죠. 김현정의 뉴스쇼가 주목한 오늘의 포인트 김정훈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 기자.
네.
오늘 첫 번째 포인트 뭐부터 볼까요?
네, 한국당의 3파전입니다.
정치권 오늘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경선으로 뜨거울 것 같아요.
네, 후보가 3명이죠. 김성태, 홍문종, 한선교 의원인데요.
예.
김성태 후보는 친홍준표, 홍문종 후보는 친박근혜, 또 한선교 후보는 중립지대 후보로 알려져 있거든요. 이 때문에 원내대표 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자유한국당 내 각 세력의 우위를 엿볼 수가 있는 선거가 되겠습니다. 투표는 오후 4시에 합동토론회 이후에 진행이 되는데 과반 득표자가 나오지 않으면 다득표자 두 사람을 대상으로 결선 투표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결선 투표요.
네, 현재까지는 그 결과를 예측하기가 어려워 보이네요.
누가 뽑히냐에 따라서 당 안팎에 큰 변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특히 당내 친박 세력의 거취, 또 바른정당 복당파 의원들의 그런 역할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또 대여투쟁의 수위도 달라질 것 같네요.
예. 오늘 뉴스닥 있는 날입니다. 뉴스닥에서도 요 얘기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하죠. 다음 포인트 갑니다.
네, 사드 역지사지입니다.
중국 국빈 방문을 앞둔 문재인 대통령, 사드 문제에 대해서 역지사지 해법을 강조했더라고요.
네, 방중을 앞두고요. 중국 CCTV와 인터뷰를 했는데 사드 문제에 관해서 한국과 중국은 서로 상대방의 입장을 역지사지해야 한다. 또 시간을 두고 해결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예.
이와 관련해서 중국의 기자가 삼불 원칙을 다시 물었는데요.
삼불 원칙이라 하면 이제 사드를 추가 배치 않겠다, 미국의 MD 체계에 편입되지 않겠다, 한미일 군사동맹에 엮이지 않겠다, 이 세 가지를 한국이 지킬 거냐, 뭐 이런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도 이미 입장을 밝힌 바 있다라고만 말해서 논의 확대는 선을 그었습니다. 아울러 양국 정상 간 회담 후에도 공동 성명을 채택하거나 공동 기자회견을 하지는 않기로 했는데요. 사드와 관련한 양국의 입장차가 드러날까 우려했기 때문으로 보이네요.
그래요. 내일 중국을 찾는데 문 대통령 마음이 결코 가볍진 않을 것 같아요. 정상회담을 하는데 공동성명 채택도 안 하고 공동 기자회견도 안 하고 이게 사드 앙금이 완전히 가시진 않은 느낌?
그야말로 봉합이죠.
그렇죠. 마지막 포인트 봅니다.
구속시험대에 오른 전현 실세들입니다.
아, 전현 실세들. 이명박 정부 때의 김태효 전 대외전략비서관, 또 문재인 정부의 전병헌 전 정무수석. 오늘 구속 여부가 가려지는 겁니까?
네, 김 전 비서관은 군의 댓글 공작 혐의, 그리고 전병헌 전 수석은 홈쇼핑 업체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로 오늘 영장 실질 심사를 받게 됩니다.
예, 예.
김태효 전 비서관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메신저로 불리는데 만약 구속이 된다면 군의 정치개입 의혹에 대한 수사가 이 전 대통령에게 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전병헌 전 수석의 경우에는 지난달 한 차례 구속영장이 기각됐죠.
오늘 두 번째네요.
그렇습니다. 현 정권 실세를 타겟으로 잡은 검찰이 얼마나 보강 수사를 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해서도 검찰이 또다시 구속영장 청구했다는 소식도 있더라고요.
이번이 세 번째죠.
세 번째죠.
예, 세 번째 영장 청구인데 구속 여부는 내일 영장 실질 심사를 통해서 가려질 예정입니다.
법원이 그냥 북적북적하네요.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김정훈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거야말로 짝퉁 제보 조작 사건입니다. DJ비자금 관련 자료를 각서체 전달했다는 내용은 사실이 아닙니다.
예.
모 의원님이 강력히 징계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마치 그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굽니까? 청취자들께도 좀 알려드릴 의무가 있을 것 같아서요.
이 모 의원님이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모 의원님이요. 예, 어제 국민의당 박주원 최고위원과의 인터뷰 내용 기억하십니까? 예, 그중에 일부를 제가 잠깐 다시 들려드렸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비자금 의혹 제보자로 지목이 됐죠. 박주원 최고위원. 어제 저희와 인터뷰를 하면서 나는 그 CD 100억짜리 양도성 예금 증서를 DJ 것이라고 하면서 주성영 의원에게 건넨 적이 없다. 이건 대하소설급의 음모다. 라면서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음모에 연관된 인물, 이른바 배후 인물로 같은 당의 이모 의원. 제가 이제 이모 의원이 누구냐라고 계속 이제 질문을 드렸더니 이용주 의원이다라고 지목을 했습니다. 예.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찬성하는 안철수 대표하고 자신을 고립시키기 위한 어떤 반대파의 음모다라는 주장이었죠. 이용주 의원도 할 말이 많다고 합니다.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 직접 연결을 해보죠. 아, 이용주 의원님, 이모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제가 제 이름보다 이모 의원으로 더 알려진 이용주 의원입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박주원 최고위원은 이거는 음모고 그 음모의 배후가 이모 의원, 이용주 의원이다 이렇게 지목을 했습니다.
그러게요.
예.
뭘 근거로 이제 그렇게 주장하셨는지는 모르겠으나 결국에 이제 보시면은 이번 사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아침에 새벽에 경향신문의 단독 보도로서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금요일, 그렇죠.
그래서 그 음모론에 제가 관련돼 있다면은 결국에는 그 경향신문의 보도, 단독 기사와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 예.
하지만 저는 그 경향신문의 기사 내용과 기사의 보도 과정에 전혀 관여한 바도 없고, 저뿐만 아니라 호남 중진 의원들이 경향신문 보도 관련해서 기자를 만났다거나 한 것은 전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번 사태의 음모론의 근원지로 저를 주장하는 것은 번지수를 잘못 짚은 것이다.
예.
이렇게 말합니다.
번지수를 잘못 짚은 거다. 근데 박주원, 예, 예, 말씀하세요.
특히 이제 박주원 최고님께서 지난 금요일 날 징계 절차를 제가 강력히 주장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관계가 약간 틀린데요. 당일 오후에 저희들이 의원들 의원총회 연석회의가 있었는데 그 당시 당의 모 중진 의원께서 사안의 시급성을 감안해서 비상징계 절차를 밟는 게 어떠냐라는 의견을 내셨고 다른 의원들도 많이 동의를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저도 동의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의견에 안철수 대표도 동의를 해서 비상징계 절차를 밟도록 하는 의견이 나왔던 것이지 제가 주도적으로 비상징계 절차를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을 냈던 것은 아닙니다.
예? 예. 주장한 적 없다. 그리고 그 징계 주장하신 분은 박지원 전 대표시죠?
뭐 제가 직접 거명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어떤 당의 중진 의원이 그런 의견을 먼저 냈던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징계가 된 거고, 나는 전혀 뭐 앞장선 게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박주원 최고위원은 근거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경향신문 보도가 나온 그날 연석회의에서 이용주 의원이 기다렸다는 듯이 그 관련된 문건이라고 그러면서 제시를 하시더라. 그걸 그 사이에 어떻게 구해서 그걸 갖고 흔들 수가 있느냐. 사정당국으로부터 뭔가 그 자료를 받은 거 아니냐. 준비해놨다가 그날 흔드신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셨어요.
그러니까요. 그것도 뭐 제가 굳이 설명을 하자면 그죠. 그날 아침부터 경향신문 보도로서 당이 발칵 뒤집혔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서 박주원 최고위원의 변명 내용, 변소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도 나왔었는데 어느 말이 맞는지 확인할 수가 없는 그런 사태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후에 저희들이 오후 4시로 당의 의총이 예정되어 있어서 제가 법사위 간사로서 당의 논란에 보면 주성영 전 의원이 DJ비자금 관련해서 명예훼손 사건으로 재판을 받아서 판결을 받았다는 내용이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정식적인 절차를 거쳐서 법무부에 해당 판결문 자료를 제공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예. 아, 법무부에다가 그 당시 그 판결문 좀 주시오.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그 의총 전에 의총하는 진행하는 와중에 그 판결문 절차를 판결문을 받았습니다.
예.
그걸 받아 보니까 박지원 최고위원이 말하는 내용은 이거잖아요.
예.
본인이 주성영 의원을 만난 것은 맞고 자료를 준 것은 맞으나 그게 김대중 대통령 비자금 관련 자료라 하면서 준 건 아니다라고 해명하고 있는데,
저희 어제 인터뷰에서는요, 아예 2006년에는 만난 적도 없다. 만난 것 자체도 부인하셨어요. 자료를 건넨 건 물론 부인이고.
어쨌든 이제 뭐 그거는 처음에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서 그날은.
맞아요. 말이 좀 이제 바뀌었습니다만, 예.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보니까 주성영 의원의 해당 관련 판결문 내용을 보니까 그거는 검찰 관계자로부터 CD를 받았고 당시 검찰 관계자가 이 자료는 김대중 대통령의 비자금 의혹 관련 자료다 하고 하면서 주었다는 부분이 명확히 나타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의원총회 때 그렇게 서로 다른 주장을 하고 있는데 주성영 의원의 판결에는 당시 검찰 관계자가 CD를 주고 줄 당시에 이게 김대중 대통령 비자금 관련 자료다라고 하면서 주었다는 게 명확히 나타나 있어서
판결문에, 예, 예. 자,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박지원 최고위원은 그 판결문의 제보자라고 써있는 검찰 관계자가 나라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나는 만난 적도 없는데 그 관계없는 판결문을 가지고 와서 당장 그날 징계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게 뭔가 음모 아니냐. 오히려 당 사람을 감싸면서 아니라고 같이 해줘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이쪽 편을 들고 있더라. 이건 음모다. 이렇게 주장을 하세요.
그 당일날만 하더라도 박지원 최고위원의 변명 내용은 주성영 의원을 만난 것도 맞다. 자료 준 것도 맞다. 단지 DJ 비자금 관련 자료라고 준 건 아니다. 이렇게 변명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또 좀 내용이 달라졌겠지만은 그런 상태에서 저희들은 누구의 말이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당시 수사 관련 자료들이 없기 때문에 그 일단이라도 확인할 수 있는 판결문을 구해서 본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구할 수 있는 판결문, 특히 법사위 사람이 구할 수 있는 판결문이었다, 이런 말씀이에요. 아, 지금 뭐 청취자 문자들도 들어오고 그럽니다. 또 이제 뭐 세간에 도는 이야기도 혹시 이용주 의원 뒤에 박지원 전 대표가 계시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러니까 뭐 배후의 배후설인가요? 이런 이야기도 혹시 들으셨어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만약에 저희들이 배우라고 한다면은 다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만 하더라도 저희 당이 예산 정국을 잘 처리를 해서 국민들로부터 지지가 좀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태 아니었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걸 터뜨려 가지고 그에 찬물을 끼얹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죠.
굳이 찬물 끼얹을 이유가 있겠느냐.
그런데 말이죠. 사실은 지금 물론 맞습니다만 최근에 당 내에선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른정당과 통합을 하자는 안철수 대표 측이 있고 그건 안 된다라는 이른바 이제 호남계 의원들이 대립하고 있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경향신문 보도가 나온 그 다음 날 안 대표는 호남에 내려가기로 한 바로 그 순간이었거든요. 공교롭게도 타이밍이 그렇다 보니까 안 대표하고 안 대표 측근인 박 최고위원의 추락을 노린 음모다라고 음모론이 피어날 법한 정황이긴 했어요. 이용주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결국 그것은 경향신문에서 담당 기자가 왜 그것을 그 날짜에 보도했는지에 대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그것은 그쪽에 물어봐야 되는 것이지 저희들이 일개 야당이 국민의당이 경향신문 언론을 움직여서 그걸 조종을 했다고 볼 수는 없죠.
예. 아, 번지수 잘못 찾았다. 물어보고 싶으면 경향신문에 물어봐라 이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박지원 최고위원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뭐 그렇게 유명한 정치인도 아니고 나의 9년 전 의혹을 사정당국 기억실한 사람이 이제 와서 언론에 제보하고 보도가 나오는 게 이게 우연이라고 보느냐. 물론 뭐 국민의당 누군가가 직접 경향신문 기자하고 접촉은 안 했더라도 어디선가 소스가 흘러간 거 아니겠느냐. 뭐 이런 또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저도 이제 이 사건이 뭐 그런 의문은 있다고 보는데 분명한 건 그거죠. 이런 의혹이 지금에 있었던 게 아니라 제가 2008년 주동영 의원의 그 당시 사건 당시 언론들을 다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그 당시에 이미 주성영 의원이 관련 자료를 검찰 관계자로부터 받았고 줄 당시에 DJ비자금 관련 자료를 줬다는 내용이 2008년도 언론 보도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마치 이런 언론 보도 내용을 박지원 최고위원께서 마치 지금 처음 듣는 것처럼 하는 것은 맞지 않다, 앞뒤가 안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박지원 최고위원이 어제 어설픈 대하소설급 음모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은 지금 이용주 의원 말씀을 쭉 종합해보면 그런 음모의 가능성은 뭐 요새 말로 1도 없다.
제가 보기에는
전혀 없다.
일도 없다. 대하소설이 아니고 굳이 한다면 픽션이 아니라 팩션일 가능성은 있다.
픽션이 아니라 뭐라고요?
팩션.
팩션?
팩트에 근거한 이야기다.
아, 팩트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이용주 의원 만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말입니다. 이 의원님. 아니, 이렇게까지 감정의 골이 깊어지면은 이거 정말 이미 심리적으로는 이혼한 거 아니냐, 당이. 이런 얘기 나와요.
이혼이 필요할 수도 있으나 보통 이혼을 하게 되면은 이혼한 것보다 이혼 안 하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부부간에 불화가 있다고 그때마다 이혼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틀린 부분, 의견이 있는 분, 이견이 있는 부분들은 조정해서 사는 방향으로 노력을 해봐야겠죠. 지금은 충분히 그런 노력이 가능한 시간을 보고 특히 뭐 이혼하다 보면은 또 이혼하려고 마음을 먹어도 숙려기간 이런 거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아, 숙려기간 4주 있죠. 예.
충분히 의견을 조정할 수 있을 정도의 범위 내에 들어있다. 어느 나 당내 갈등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것을 그 범위를 넘어서고 분당 탈당을 운운할 정도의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라고 보세요. 안철수 대표의 재신임 얘기까지 나오는 마당인데.
재신임이란 것은 지금 당내에 바른정당 통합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이견들이 많이 있는 건 사실이죠.
예.
방법론 쪽뿐만 아니라 방향에 대해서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당 대표가 당내 의견을 조정하고 조율하고 할 필요성은 있고 그게 리더십의 문제로 리더십의 문제에 봉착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견 많죠. 그렇죠.
그리고 내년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명확한 리더십을 수립할 필요도 있기 때문에 안철수 대표에 대한 리더십의 재신임 문제는 논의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제 주성영 의원 녹취록을 박지원 최고위원이 갖고 있다고 했는데 이것도 공개해야 된다고 보세요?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로는 박지원 최고위원이 현재와 같은 입장에 있는데 주성영 의원이 거기에 대고 입을 맞춰달라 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정치인으로서 신뢰라든지 명예에 심대한 훼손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것은 형사적으로 구속도 될 수도 있는 큰 문제이기 때문에 주성영 전 의원도 명확한 입장을 밝혀야 될 것이고 특히 박지원 최고위원께서 녹취록 지금 공개하셔야 됩니다. 지금.
지금 며칠 있다 하겠다.
며칠 있다 하겠다 그러지 마시고
왜 며칠 있다 하면 안 되나요?
예를 들면은 그 수요일 목요일로 징계 절차가 예정돼 있는데 그 절차에 불쑥 내게 되면 또 그게 편집이 됐네 안 됐네 여지가 빠졌네 이렇게 또 새로운 논란이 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빨리 공개하는 게 맞다.
알겠습니다. 지금 공개해라.
논란을 종식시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이었습니다. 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뭐 이제 말로는 이혼 아니라고 하는데 밖에서 보기에는 심리적 이혼 한 걸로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같은 집에 살고 있는데 각방 쓰고 있는 거죠.
상황이. 예, 예. 그러게 말입니다.
네.
뭐 봉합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용주 의원은 말씀을 하셨지만 숙려 기간 4주라고 아까 하셨거든요. <laughs> 4주 동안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행간 뭐 가지고 오셨어요?
혹시 김현정 앵커는 세금 체납한 거 없으시죠?
전 없죠.
이 국세청이 공익 상습 체납자 2만 1,000여 명의 실명과 인적사항을 공개를 했는데요.
어허.
제가 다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김현정 앵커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뭐 체납할 만큼 많지도 않아요.
<laughs> 그래도 <laughs> 이들이 체납한 세금이 11조 4,700억 원 규모, 올해 예상 국세 수입이 251조 원인데요.
<laughs> 그래도. 예.
그거에 비하면 4.6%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습니다. 이 국세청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 공개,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상습 고액 체납자만 추렸는데도 11조 4,700억.
네.
이야, 어마어마하네요.
올해부터는 명단 공개 대상이 3억에서 2억 이상으로 확대가 됐죠.
네, 그래서 공개된 명단도 작년보다 한 4,700명가량이 늘어났는데요.
예, 예.
이 체납 금액은 지난해보다 1조 8천억, 그러니까 14%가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뭐 국세청은 이게 우리가 열심히 걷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자화자찬을 좀 하기도 하던데요. 이 고액 개인 상위는 모두 기업인이 차지를 했습니다.
기업인들.
이 상속세 447억 원을 내지 않은 유지양 전 효자건설 회장이 1위를 차지했고요.
효자건설 회장.
네, 2위는 증여세 392억 원을 내지 않은 신동진 전 이프 대표.
예.
3위는 369억 원을 체납한 김우중 전 대우그룹 회장.
아.
그리고 유병언 전 회장의 세 자녀 유섬나, 상나, 혁기 씨도 포함이 됐는데요. 이게 이제 본인 스스로가 만드는 어떤 그런 체납액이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예. 아유, 날이 추워서.
체납액이라기보다는 유병언 회장 사망으로 유 전 회장에게 추징됐던 증여세 115억 원이 상속이 된 겁니다.
역시 여기도 증여세.
네, 이 최원석 전 동아그룹 회장, 이 노래 희나리로 유명한 가수 구창모 씨. 제 학창 시절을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은데요.
구창모 씨요?
예, 네.
희나리에?
하이틴스타 출신 배우 김혜선 씨도 포함이 됐습니다.
김혜선 씨.
김혜선 씨는 뭐 열심히 갖고 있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고요.
예, 예.
이 체납자들은 체납액이 2억 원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한 계속 명단에 남게 돼서 공개됩니다.
국세청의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 공개, 이 뉴스의 행간 이면도 분석해 주시죠.
예, 첫 번째 인간은 갈수록 돈 숨기는 방법이 진화하고 있다입니다.
돈 숨기는 방법, 저 대표적인 게 위장 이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뭔가 잘못됐다 그러면은 일단 한쪽으로 재산 다 몰아주고 그다음에 이제 서류상으로만 이혼을 하는 건데요.
예. 그렇죠?
30억 원을 탈루한 한 부부 얘기입니다. 국세청 직원들이 집수색에 들어갔는데요.
예.
금고 두 개를 찾았습니다.
두 개.
근데 문을 열어주질 않아요.
금고에.
원래는 금고문을 딸 수가 있는데 이럴 때 따지 않고 설득을 한다고 합니다.
어허.
새벽까지 승강이를 벌이다가 문을 열었는데요.
결국 열었어요.
5만 원권 4억 3천만 원 다발.
야.
4억 5천만 원 상당의 골드바 3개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 조그만한 금고에 그러면은 잠깐만 얼마 들어있는 거? 거의 한 10억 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9억 원 정도 가까이 들어있었던 거죠.
이야.
골드바 3개가 이렇게 4억 5천만 원 들려면 엄청나게 컸을 것 같은데요.
그러게 말이에요.
또 국세청 수색에 대비해서 돈 숨기는 방법도 천태만상입니다.
어떤 식입니까?
예전에는 수색에 들어왔다 그러면은 문 안 열어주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 사이에 돈 숨기는 거거든요.
예.
세탁기에 갖다 넣어놓든가 아니면 아궁이에 넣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게 또 전통적인 방법이었죠.
이번에는 소파가 등장했습니다.
소파가요?
이 범죄 영화 보면 소파 칼로 촥 뜯으면은 현금 막 나오는 거 그거 보신 적 있으시죠?
<laughs> 영화에서 봤죠.
그런 영화 장면이 똑같이 있었던 거예요.
진짜로요?
소파 등받이에 1,000만 원짜리 수표 등 4천만 원을 숨겼다 들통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예. 와, 그럼 이 사람은 국세청에서 이렇게 들이닥칠 걸 알고 평소에 알고 살았다는 거잖아요.
아예 그렇죠. 다 대부분 들이닥칠 줄 아는 거죠.
세상에.
이 정도 고액 체납자들은.
소파 등받이에다가 <laughs> 참 대단하네요.
네네.
쫓기는 자와 쫓는 자, 정말 그야말로 세금 전쟁입니다. 두 번째 행간은요?
두 번째 행간은 숨기는 게 더 쉽다는 인식이 팽배하다입니다.
그래요.
이 국세청 명단을 보면은요. 이 국세청이 뭐 공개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그 이전에 잘 걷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국감에서 공개된 자료나 이런 것들 보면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한 징수율이 1.2%에 불과합니다.
1.2%?
예. 그러니까 이걸 뒤집어서 해석하면 제대로 못 걷거나 안 내고 있거나거든요.
예.
그러니까 국세청 직원들이 허구한 날 체납자 집만 찾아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뭔가 제도적 보완이 좀 필요하다는 거고요. 납세자들도 차라리 안 내는 게 낫다고 하는 인식을 갖지 않도록 국세청이 과세 형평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버티면 버틸 수 있다 이런 인식을 깨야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요.
그리고 낼 사람들이 좀 제대로 내줘야 되고요.
당연하고요. 마지막 행간은요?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비트코인 투자보다 체납자 신고가 훨씬 더 쉽다입니다.
체납자 신고가요?
네. 요즘은 비트코인 광풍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뭐 하루 등락폭이 40%에 육박하고 잠도 못 자고 투자하고 있다고 하던데요.
예, 예.
자칫하면 쪽박 차는데 이거에 비하면 체납자 파파라치가 훨씬 더 수익성이 좋을 수 있습니다.
아, 신고하면은 이거 돈 줍니까?
징수액의 5에서 한 15%까지 주고요. 최대 금액을 20억까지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파파라치한테?
예, 명단 한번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우리 집 동네 주변에 누가 있는지.
<laughs> 재벌집 근처에 살아야 되는 겁니까? <laughs> 여기까지.